네, 안녕하세요. 사케일입니다. 오늘은 로스트소드 내일 업데이트 중에 기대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 예정인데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내일 신캐가 그렇게까지 기대되진 않고요. 이게 이제 멀린하고 같이 써야 되는 부분도 있고 전방 캐릭터라 가지고 쓰기가 좀 되게 애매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신캐 그리고 신규 펫도 좀 애매한 것 같고 이졸데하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피닉스도 같이 픽업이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졸데 지금 삼성이라 가지고 이졸데는 패스를 하고 당연스럽게도 피닉스가 무척이나 기대가 됩니다. 뭐 이건 유저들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마일리지가 다 이제 영웅 이제 선택권에 이제 써버리는 바람에 펫을 어떻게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펫을 좀 구하고 싶었던 게 피닉스를 초월하고 싶었는데 제가 피닉스가 2초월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픽업이 진행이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laughs> 5초월을 노릴 수가 있죠. 이제 피닉스가 근데 너무 사실 범용성이 좋기 때문에 꼭 있어야 되는 펫 중에 한 명이고, 당연스럽게도 초월을 하면 할수록 이제 그 성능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5초월하게 되면은 이제 추가 피해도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 이제 피해 감소 무시 5%, 그리고 요즘에 이제 받는 치유 증가 요게 좀 핫하잖아요. 그것도 최대 20%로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피닉스를 이제 5성을 찍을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좀 행복한? <laughs> 사실 이제 뭐 펫 같은 경우에는 5초라는 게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아요. 이게 사실 이게 영웅 5초월에 각성까지 해야 되는 게 좀 어려워서 그게 좀 빡세고 항상 이제 식혜 나오면은 이거 어떻게 또 이제 초월을 해야 할까 이건데, 펫은 그나마 이제 다이아 1000다이아로 가능하고 그렇다 보니까 좀 운만 잘 따라주면 5초월이 그나마 좀 수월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피닉스를 이번에 좀 5초월을 할 수 있을 생각에 벌써부터 좀 기대가 되는 이제 부분 중에 하나고, 두 번째는 바로 영웅 초기화입니다. 이게 영웅 초기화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공명하고 그다음에 초월된 부분을 초기화 시켜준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유저들이 좀 잘못 어떻게 보면 난 초월하려고 했었는데 실수로 이제 공명 누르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제 나는 이제 공명보단 초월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계속 그걸 이제 문의를 많이 넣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초기화를 한번 시켜줬었는데 이번에 아예 시스템으로 넣어준다고 합니다. 다만 이게 모든 캐릭터 중에 하나의 캐릭터만 해당이 되는 거지 아니면은 각각의 캐릭터가 한 번씩만 가능한 건지 그건 좀 모르겠어요. 이게 1년에 한 번씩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건 내일 업데이트가 돼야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지금 갤러헤드하고 니아를 좀 초기화하고 싶어요. 왜냐면 갤러헤드 같은 경우는 지금 3초월인데, 3초월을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초기화를 하게 되면. 왜냐면 제가 얘는 공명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 공명을 회수하게 되면 3초월이 가능한데, 3초월이 되면 다 아시는 것처럼 스킬 레벨이 플러스가 1이 되잖아요. 이게 되고 안 되고의 차이가 좀 크고, 그리고 갤러이드 카드를 아예 안 씁니다. 지금 아예 안 써요. 쓸데가 없습니다. 요즘에는 뭐 요거 쓰고 있고, 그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화신 쓰고 있고, 거기에다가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굳이 뭐 자기 이제 카드 안 쓰더라도 요걸로 이제 할 수가 있죠. 종신계약을 또 이제 활용해가지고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쓸 이유가 당장에는 없는 것 같아요. 뭐 나중에 필요하면 그때 뭐 캐릭터 선택권으로 해가지고 공명하든지 그때 이제 생각할 일이고, 당장에 지금 이거 저도 10렙 찍어놨거든요. 근데 안 쓰고 있어요. 전혀 안 쓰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럴 거면은 그냥 이제 초기화 시켜가지고 3초월 하면 될 것 같고, 니아 카드도 마찬가지예요. 니아 카드도 이제 뭐 버프 카드니까 나쁘진 않은데, 이게 이제 아시겠지만 이렇게 올려주는데 이게 이제 버프 부여이다 보니까 지속 시간이 20초이면 참 좋을 텐데 이게 10초간 이제 간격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다른 이제 카드에 비해서 좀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멀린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고유 효과로 발동이 되죠. 이제 아군 전체 공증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버프 개념이라서 좀 다르죠. 버프 개념에 물론 이제 중첩이 된다는 장점은 있지만 그 외에도 써야 될 카드들이 좀 많고 그 카드들에 비해서는 좀 효율이 떨어져 가지고 니아도 이럴 거면 그냥 이제 초기화하고 초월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1초월 한다고 크게 뭐 달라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도 지금 그래도 1초월이라도 하면 좀 생명력이라든지 이게 올라가잖아요. 공방생이 20% 올라가기 때문에 이걸 또 수치를 무시할 수는 없어가지고 니아도 이제 뭐 각 캐릭터당 한 번 가능하다고 하면은 초기화 시켜가지고 좀 활용을 해볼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간에 내일 업데이트 요런 부분들도 또 적용이 돼가지고 좀 기대가 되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잘 참고하셔가지고 내일 좀 활용하실 게 있으면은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